거리 곳곳 도민들의 안전을 지키는 CCTV와 비상벨. 위급 상황 시 비상벨을 눌러주세요.
CCTV 관제센터입니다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이상한 사람이 계속 따라와요.
바로 경찰관 출동시키겠습니다.
관제센터입니다. 출동 부탁드립니다.
CCTV 관제센터를 통해 곧바로 경찰 신고가 가능합니다.
숨이 잘 안 쉬어져요. 도와주세요.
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. 구급차를 보내드리겠습니다.
CCTV로 현장을 확인할 수 있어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. 주변의 CCTV와 비상벨 위치를 기억해 두세요. 모두의 안전과 행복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. 이 캠페인은 제주특별자치도와 함께합니다.